네, 안녕하세요. 제천시의회 김수완 의원입니다. 시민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. 평소에도 저는 시민 여러분 삶 가까이에서 꼭 필요한 일, 정말 도움이 되는 정책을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의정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통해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들, 그리고 앞으로의 각오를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꼽자면요. 올해 초에 제천의 하나뿐이던 영화관이 문을 닫았을 때였습니다. 사실 매일 영화를 보는 건 아니잖아요. 하지만 그 공간은 우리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잠깐 숨 돌리고 있는 소중한 문화 공간이었습니다. 그게 하루아침에 사라졌을 때 많은 분들이 허탈해하시고 저도 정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이게 단순히 영화관 하나가 없어지는 문제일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이윤이 안 되면 민간은 떠나고 공공은 손을 놓는다면 결국 지역은 점점 살기 어려워지고 시민의 삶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때 제천시는 한시적 영화관을 열겠다고 했습니다. 임시 방편입니다. 이에 저는 반대했습니다. 운영자가 나타날 수 있다면 그걸 유치하는 데 집중해야 하고 정말 시장성이 없다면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해법을 고민해야 했거든요. 결국 그 정책은 예산 부결로 폐지됐고 몇 달 후 새로운 민간 운영사가 나타나서 영화관이 다시 열리게 되었습니다. 봐라, 내 말 맞았지? 이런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. 다만 그 일을 통해 저는 정말 큰 걸 느꼈습니다. 지방도시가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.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제천도 가라앉을 수 있겠구나. 이런 위기의식을 피부로 느꼈던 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 지방자치단체는 인구 감소라는 현실과 싸워야 합니다. 제천이 사람을 끌어들이는 도시가 될지 사람을 잃는 도시가 될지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그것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 그 고민의 시작점이 되어준 일이었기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제가 대표 발의해서 제정된 조례가 있습니다. 바로 제천시 난임극복 지원 조례인데요. 요즘 출산율이 낮다고 다들 걱정하시잖아요. 그런데 안 낳겠다는 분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정말 아이를 갖고 싶은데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 두텁고 실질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제천시에서는 난임 치료비를 사실상 전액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일 회 진료에 이백만 원이 넘는 유명 병원의 진료, 치료도 이 조례 덕분에 거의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
또 일 년 이상 제천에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도 다 없앴습니다. 진료비 때문에 고민하신다면 제천에 오셔서 주소만 옮기셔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은 어디 안 가시잖아요. 이런 식으로 조건을 간소화해서 정말 필요한 분들이 빠르고 쉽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절차도 복잡하게 하지 않았습니다. 병원에서 직접 지원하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은 선납 부담도 없으십니다. 이 조례로 올해만 약 구십여 가정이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. 이런 걸 들으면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. 정책은 멀게 느껴지면 아무 소용이 없고 가까이 와 닿고 실제로 도움이 돼야 비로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시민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계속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방의원이 꼭 필요할까요? 이런 질문 사실 저도 자주 듣습니다. 우리 동네 시의원이 누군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저도 그 점 잘 알고 있고 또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. 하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의회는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는 곳이고 그 목소리를 정책으로 만드는 일이 바로 저희 지방의원의 역할이라는 점입니다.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. 그냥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. 그리고 정치란 영웅 몇 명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함께 만드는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국민 주권 시대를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의 대변인으로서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 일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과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많은 변화를 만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